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우리 목요일 새벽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 장, 사백 장 찬송합니다. 험한 시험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 길에 빠진 이 몸 컴컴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루의 첫 시간을 산 제물로 바치면서 예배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눈도 길에 많이 쌓이고 미끄럽고 위험한 이 순간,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다윗의 영성을 가지고 이 새벽에 올라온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오는 길도 지켜주셨사오니 돌아가는 길도 우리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보호하셔 주셔서 그 은혜 가운데서 무사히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집으로 돌아가고 하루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새벽의 교우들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다 함께 기억하시고 보호하시고 안전히 지켜주시는 가운데서 우리 주님의 보호하시는 사랑의 둥지에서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함께 동행하는 강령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반주를 통해서 영광 돌리는 여정을 기억하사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보호해 주시고 저 가문의 기쁨이 샘솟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특별히 예배하는 이 모든 주의 자녀들을 꼭 기억하사 하나님 앞으로도 저희들의 모든 삶 가운데서 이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주의 보호받게 하시고 주님과 사귐의 은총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십육 편, 시편 십육 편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육 편 일 절에서 오 절. 자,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초대를 받습니다. 오늘 시편 십육 편은 다윗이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눈앞에 미래가 보이지 않고 온갖 적들로 득실되는 아주 위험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고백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특별히 이 절을 보면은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이 나와요. 자, 이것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이 전율이 생기죠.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얼마나 의지할 곳이 없으면은, 기댈 곳이 없으면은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했을까요? 물론 다윗은 항상 이런 고백이 있었어요. 야훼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그리고 나는 오직 주님께 피하고 나는 주님만 믿고 주님만 의지합니다. 이것이 늘 다윗의 고백이었지만은 주님밖에는 나의 복이 없어요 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될 때 정말 세상으로부터 모든 기쁨이 차단되고 세상으로부터 모든 은혜가 차단되고 세상으로부터 모든 복이 차단되어 있는 이 실상을 우리가 좀 이렇게 눈여겨보면서 오늘 말씀 가운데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것은 시편 백십구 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나의 분복입니다. 주님이 나의 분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소유가 됩니다. 이런 고백이 나오는데 정말 이런 고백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시는 그런 고백이 될 것 같아요.
우리들도 여러 가지 고백을 합니다. 믿음 생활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나의 뭐뭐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될 때, 아, 정말 이런 고백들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주님이 나의 복입니다. 주의 말씀이 저의 큰 재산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 주님의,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제가 보게 하시고 읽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런 기도와 이런 고백들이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시는 그런 고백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고백을 하고 나가는데 지금 다윗이 처한 현실은 정말 녹록치 않아요. 위기에 처한 위급한 상황에서 하나님 나를 지켜주십시오. 내가 지금 주님께 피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고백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다윗과 같은 사람들이 직감적으로 지금 인생의 위기임을 느낄 수 있어요. 야, 이거 잘못해서 내가 죽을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아주 위협적인 상황을 맞서고 있습니다. 이럴 때 다윗은 에둘러 얘기하잖아요. 이 다윗의 기도를 보면은, 다윗의 고백과 다윗의 노래를 보면은 굉장히 직설적이에요. 애둘러서 얘기하지 않고 아주 아름답게 표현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 앞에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 어렵습니다. 하나님, 나 지금 위험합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너무 고달프고 괴롭습니다. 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보시고 이 직설적인 기도 가운데 반응하시는 모습을 보거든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십시오. 내가 주께 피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절박한 기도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시편 십육 편을 왜 우리가 사순절을 보는가 하면은 이게 그 예수님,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의 고백, 예수님의 기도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 광야에서 공생애를 앞두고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사탄의 그 시험을 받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사실 사탄의 시험이라기보다는 유혹이죠. 거기서 어떻게든지 망가뜨려 버리려고 하는 유혹인데, 사탄 좀 보세요. 교묘하게 도와주려 하는 것 같으면서도 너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막 추켜 세우는 것 같으면서도 사탄의 말을 따르면은 빨리 뜻을 이루고 갈 길을 빨리 갈 것 같은데, 편하게 갈 것 같은데 그건 곧 멸망의 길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야, 지금 사탄이 보여주는 길은 나도 전번에 경험했지만 크고 넓은 길인데 그 길로 가면은 당장은 쉽고 편한데 곧 망하는 길이야. 너희들은 진리의 길을 가야 된다. 진리의 길은 항상 좁고 진리의 문은 항상 좁다는 것을 꼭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자, 어쨌든 이것은 메시아의 그 시로 해석이 되기도 해요.
어, 우리는 어, 예수님도 그렇고 우리가 좋아하는 다윗도 그랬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처하는 고난과 역경, 환난의 상황, 이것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그 철로 위를 달리는 그런 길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예수님도 그런 길을 걸으셨고 믿음의 선진들도 그런 길을 걸었고, 그런데 내가 지금 이 고난의 길에 있다는 것, 근심하고 염려하고 환난과 아픔과 그리고 괴로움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내가 지금 우리 주님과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아주 좋은 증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아, 여기서 물론 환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고, 그리고 이 질병 가운데서 질고 가운데서 하나님 나를 고쳐주시고 온전케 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 기도는 정말 필요하고 중보도 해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런 내가 지금 편치 않은 길을 걸어가는 것은 곧 우리 주님과 같은 인생의 노선을 지금 내가 걷고 있구나. 이걸 통해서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원하시고 나의 고백을 원하시고 흔들리지 않은 믿음을 원하시고 그리고 요동치 않는 고백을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가면은 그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남들에게는 없는 성도의 은혜가 되고 하나님 자녀의 은혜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어쨌든 이런 환난의 상황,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도 승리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어, 다윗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주님 자체가 나의 복이다 얘기합니다. 어쨌든 세상에서 지금 이렇게 공급해오는 복은 없는데 내가 그동안 가졌던 복이 손에서 다 벗어나 버렸어요. 언제 복이 있었는지 이제 가물가물해요. 다 벗어났지만은, 그런데 다윗이 여기서 기가 막힌 고백을 해요. 하나님, 나 지금 기댈 사람도 없어요. 지금 내가 뭐 그 당장 먹을 것도 없고요. 당장 어디 가서 잘 곳도 없고요. 그저 원수들에게 쫓기고 있는데 하나님, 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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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이때 다윗은 기가, 기가 막힌 거래요. 내 복이 없는 사람들이라, 나는 지금 복이 없는 사람이라고 사람들이 무시하고 멸시하고 어? 그리고 비방하고 있지만은 천만에요. 주님이 나의 복인데요. 그러면서 지금 나가고 있다는 거죠. 아, 참 이 다윗이 굉장히 이 믿음이 우리를 굉장히 교훈하고 깨닫게 해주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 다윗은요, 나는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지 않는다. 나는 다른 신을 의지하지도 않는다. 이 얘기 뭔가 하면은 나는 다른 신에게는, 야훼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에게는 나의 마음을 주지 않아요. 이러면서 지금 고백하면서 나가거든요. 그런데 다윗의 주변에는 유다잖아요. 이스라엘이잖아요. 똑같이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 야훼 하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도 실제로는 다른 신을 예배하는 자들이 많았어요. 이스라엘이라고 해서 맨날 야훼 하나님만 섬기고 거기만 제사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저기 산당 속에서는 가나안의 신들이 섞여 들어와 있었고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이 섞여 들어와 있었고, 그러면서 여전히 그 신들 앞에 나가서도 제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요. 왜냐하면은 이집트의 힘이 워낙 강력했으니까 그 잔재가 남아 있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키도 크고도 잘 살아요. 그걸 보니까 야, 여기 사람들의 신을 섬겨 우리도 쟤들처럼 건강하고 크고 강건하고 잘 살겠구나, 이런 마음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세상을 보면서 이 세상의 신들에게 끌려가는 모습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고, 그래서 남북 왕국으로 나눠진 뒤에는 이스라엘은 아예 노선 자체를 하나님은 하나님은 여 안에만 두고 여 머릿속에만 두고 실질적으로는 이방의 신들을 열심히 섬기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요. 유다는 유다는 유다대로 어, 그 형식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믿고 율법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하는 것 같지만은 실제로 삶 속에는 그 우상의 잔재들이 혼합된 그런 신앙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다가 진짜 우리는 하나님만 모신다, 야훼 하나님만 모신다, 이렇게 결정적으로 변화되는 계기는 포로 생활 가운데 진짜 믿음이 순결해졌어요. 환난 가운데서, 어둠 가운데서 이런 힘든 나날을 보내면서 이 다윗의 고백이 비로소 포로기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복은 하나님이다. 우리의 신은 야훼 하나님밖에 없다. 그러면서 이 성경이 집대성되기 시작해요. 구약 성경이. 그러면서 그 포로 시대를 지내면서 비록 이제는 열두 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밖에 남지 않았지만은 이 유다 지파가 그 믿음을 온전히 갖고 오면서 오늘날의 이스라엘에서도 그 믿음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순절에 우리가 가져야 되는 믿음은 이거예요. 하나님, 내가 믿는 우리 하나님은 내 머릿속에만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식 속에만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내 고백 속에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진짜 나의 유일한 복이 되시고 나의 보호가 되시고 나의 기쁨이 되시고 나의 소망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이 고백을 우리 사순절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사실 아, 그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신이라고 고백하고 따르는 것들, 이런 것들, 그리고 세상에 많은 가치 있는 것들, 귀하다고 여기는 것들, 이런 것들을 신처럼 우상처럼 모시고 섬기며 살아가는 모습들, 이것은 옛날 이스라엘에도 마찬가지고 오늘날 이 시대에도 똑같이 우리에게 믿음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나의 주님이 진정 예수님인가?
나의 주님이 진정 야훼 하나님이신가? 이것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되물어야 돼요. 진짜 내가 이 세상에서 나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우선순위로 놓고 있는가? 나의 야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가 정말 최우선순위로 놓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은 계속해서 우리 성도들로서 자문하고 물어야 되는, 점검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에요. 자, 이렇게 우리의 믿음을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결심하고 나가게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것이 오 절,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자, 그러면서 팔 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셨더니 그분이 나의 오른쪽에 계시게 되었고 그래서 내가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게 된다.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마 이것은 몇 날 며칠에 거쳐서 지금 만들어진 시편이 아니라 이 다윗이 그날 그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서 이루어졌던 한 편의 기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 정말 주님께, 주님에게 밖에는 피할 곳이 없어요. 주님 밖에는 나의 복이 없어요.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런데 보니까 이게 최고의 선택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느니 주님 앞에는 세상에 없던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님의 오른쪽에는 약간의 잠시의 즐거움이 아니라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고백을 하면서, 야, 내가 세상에서 정말 최고 복된 사람이구나, 이 고백이 암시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세상적으로 보면은 에이, 저 사람에게 무슨 복이 있어, 무슨 기쁨이 있어, 무슨 소망이 있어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은 무슨 소리야, 내가 하나님 안에서 갖고 있는 이 기쁨이 얼마나 충만한 줄 알아? 내가 하나님 안에서 갖고 있는 이 즐거움이 얼마나 영원한 즐거움인 줄 알아? 내가 주님 안에서 갖고 있는 이 복이 얼마나 큰 복인 줄 알아? 하면서 세상 사람들 앞에 코웃음 치면서 자랑할 수 있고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우리 하나님의 은총이 오늘 새벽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기도 속에 여러분들의 그 믿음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이 시간에 모인 우리 주님의 자녀들, 정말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아둔한 사람들일지 모르고 독한 사람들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어려움과 위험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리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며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신실한 주의 자녀들이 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들을 맞아주시고 이들에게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이들에게 즐거움으로 채워주시고 기쁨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정말 세상 최고의 복이신 야훼 하나님께서 저희들 가운데 가득가득 역사하시고 충만해지시는 가운데서 오늘 성령 충만한 하루가 계속 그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역사하시는 은총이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하시고 기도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음을 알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사랑과 믿음을 고백하는 가운데서 다윗처럼 우리 하나님의 복을 얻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꼭 되게 도와주시고, 이들의 가정에 문제가 있다면은, 이들의 육신의 몸에 문제가 있다면은, 이들의 심령에 문제가 있다면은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강권적으로 관여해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는 가운데 고침받게 하시고 온전케 되게 하시고 회복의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합니다.